자기 암시란 자신에게 뚜렷하고 자세한 내용을 암시하는 것을 뜻한다. 여느 도구와 마찬가지로 잘못 사용하면 해가 될 수 있지만 올바르게 사용하면 도움이 된다. 제닛은 재능 있는 젊은 가수로 어느 날 오페라 오디션에 참가하라는 연락을 받았다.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다는 기대에 오디션을 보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았지만 걱정이 눈앞을 가렸다. 전에 세 번이나 오디션을 봤는데 단 한 번도 통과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큰 탓에 오디션을 꺼리게 되었다. 은쟁반에 옥구슬 굴러가듯 고운 목소리를 가졌지만 자신감이 부족했다. 노래할 때 내 목소리는 끔찍해. 그 역할을 결코 따내지 못할 거야. 심사위원들은 나를 마음에 들어 하지 않을 테고 이런 목소리로 어떻게 오디션을 볼 생각을 했는지 고개를 갸우뚱할지도 몰라. 오디션을 보러는 가겠지만 떨어질 게 분명해. 잠재의식은 이런 부정적인 자기 암시를 일종의 요구로 받아들여 암시한 내용을 외부 세계로 표출하고 경험으로 바꾸어 놓았다. 오디션에 떨어진 원인은 무의식적인 자기 암시였다. 두려움은 감정으로 바뀌었고 주관적인 생각은 현실로 나타났다. 하지만 제닛은 긍정적인 자기 암시를 통해 부정적인 자기 암시의 위력에 맞서 싸울 수 있었다. 하루에 세 번씩 조용한 방으로 들어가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몸의 긴장을 풀고 눈을 감았다. 가능한 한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유지했다. 마음이 고요할 때 몸은 암시를 더 쉽게 받아들이기 때문이다. 두려움과 부정적인 자기 암시를 극복하기 위해 자신에게 말했다. 나는 침착하고 자신감이 넘치며 내 마음은 평온해. 내 목소리는 아름답고 나는 무대에 오를 준비가 됐어. 의자에 앉을 때마다 느리고 차분하게 감정을 실어 이 문장을 5번에서 10번씩 반복했다. 낮에 3번, 잠들기 전에 한 번 자기 암시를 했다. 그렇게 일주일 동안 실천하자 더는 무대에 오르는 게 두렵지 않았고 자신감이 충만했다. 이윽고 운명의 날이 되었을 때 오디션에서 아주 멋지게 노래를 불렀고 대역을 따낼 수 있었다.